어떤 거 갖고 오셨어요? 우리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서로 갖고
근데 세 분이에요?
네.
저는 침낭.
어, 저는 팬티.
팬티? 지금 당장에 보이는 것들이 침낭, 모자 그거 외적으로는 이제 지금 저희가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두 개가 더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응.
저는 제가 나다님이랑 구해오고 그리고 기름도 우리가
네. 지금
어, 기름도 구해오고.
구해오고 우리가 구하는 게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그러면 저희한테는 뭐 원하는 게 뭐예요?
아, 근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
화합.
근데 왜 아까, 아까 거짓말했어요?
아, 거짓말한 게 아니에요. 이것도 얘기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네.
왜냐면
렌치를 창문으로 얘한테 줬어.
주고 던, 도망갔어.
네.
그리고 이제 풀었을 거라고.
근데
왜냐면 그 렌치를 나다 누나가 잡았거든.
네. 나다 씨가 그걸
아.
어, 자, 자고 있었어요.
잡았어요.
아.
그래서 나다 씨가 이거를 얘 걸 풀어주고.
그래서 나다 누나가 그냥 내가 너 풀어줄게 하고 저 풀어주고 그냥 본인은 있었어.
네.
에?
그렇게 했대.
진짜.
믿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나다가 저희 눈앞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약간 의심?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제 너무 불신 저한테 많은 것 같아.
너무 불신이 많은 것 같은데.
실은 그 숫자적으로도 불리하고 실은 저나 오킹이가 아무리 백날 사실대로 이게 떠들어봤자 그쪽 측에서 마음을 안 열면은 네, 신뢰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Q형 혹은 나다 구해야 하긴 합니다, 실은. 그럼 오늘 끝날 때까지 대, 대충 얼마나 남지?
그러니까 얼마나 남았는지.
오늘 시간이 너무. 이건 여기. 뭐 어떻게 구할 겁니까?
일단은 이거 봐봐. 이 번 rendezvous point 잡고 그리고 한 명 어그로 끌어서 이렇게 올 동안에 한 명은 돌아서 렌치 던져주고 오는 거야.
해보자.
어, 해보자.
근데 혼자가 아니니까.
네, 지금 큐랑 있어.
어, 그리고 큐형이랑 되게 둘이 잘 맞아요. 도,
어, 원래
어,
고등학교 동창이라.
동창이구나.
동창이야, 맞아.
둥둥 탁 탁 gimme gimme now gimme gimme now 쯔쯔쯔.
진짜 만날 사람은 만난다는 말을 진짜 이런 데서 느낀다. 진짜 신기해.
그래. 이, 이, 이게 바로 인연.
인연.
어쨌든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은 어떻게 할까요? 식수대에서 뜰 물이 없는데.
식수대는 뭐 실은
야, 저기 양, 양쪽에 있는 것 같아.
이 안에 있는 거 아닐까요?
그 커튼, 어, 커튼 걷으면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아니면 아주 큰
어. 카메라.
식수는 오늘 채워야겠는데?
있어?
이걸 제공한다는 거였어?
그럼요.
아.
응.
아, 돼.
근데 불 없죠 지금?
네, 없어요.
불이 없네.
냄비도 없잖아.
잠깐만.
일단은 뭐 알겠습니다. 쓰던 물건을 많이 숨기는 것 같다. 잠갔어. 잠갔어. 그러니까.
아니 너무 목말라.
아, 물 없으면 안 돼, 우리. 그럼 일단 물 떠올게.
물 떠온다고?
저희, 저희 팀은 떠올 겁니다.
어, 쟤 술래 아니야? 저 술래 온다. 저기 술래, 저기. 우리, 우리 쉘터 앞에 지나가고, 지나갔어, 뒤로. 맞는 거 같은데? 응. 아, 너무 무서운데? 무서워, 어떻게 문을 열고 있지?
왔어, 왔어.
좀 마셔.
<laughs> 놀랬어, 승지.
나 깜짝 놀랐어.
승지 놀랬어.
근데, 아, 근데 아까 전에 저희 숙소 오셨을 때 나다 구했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
나 지금. 그거 다 아까
아까 이게
아까 얘기했잖아.
설명했잖아.
나 왜 지금서 무슨 말하는지.
누나 치매 아니지? 누나 치매 아니지? 그 맹아무개 씨는 굉장히 예민하고 까탈스러운 좀 되게 그 한번 찍히면 그런 분들한테는 어 상당히 그 되돌아가기가 힘들어요, 실은.
아, 되게 기분 나쁘다. 뭐 초면인데 반말로 치매냐고 그러니까 무례한 느낌 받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나쁘다 이 생각 들어서 아, 제가 치매 아니죠? 이래서 기분 나빴어. 치매 아니죠? 이래서 기분 나빴어.
어, 아예, 아예 저쪽에 귀를 안 키니까 말을 막 하네.
기분 나쁘네.
그러니까.
음.
오늘 이따 너무 추우면 다 같이 동의할 좀 말고.
네.
오늘 제가 이거 하나 포장할게요.
응. 어?
이거 하나
응.
펜치 하나.
응. 응.
자, 이따, 이따, 이따.